뭐를 해야 될까요? 빨리 누가 오더 좀 내려오세요.
미드를 갑시다.
어,
우리는 뭐 뭉쳐야 삽니다.
그래, 우리
뭘
낚시 한번
실버
미드로 가?
해보죠.
바론 먹어, 바론. 바론, 바론.
실버 후즈님의 말
바론을 갑시다.
어, 어,
알겠습니다.
아, 이거는 뭐.
들켰다.
어? 어, 들켰다.
내가 방해할게.
바론, 바론 쳐, 바론 쳐. 바, 바론 쳐, 바론 쳐.
내가 방해할게.
무조건 바론 쳐.
아! 뭐야!
어, 나, 나 그거 없네, 스마. <laughs>
아니 진짜.
왜 얘 안 잡어, 그래.
아, 우주 죽음.
이런
나이스.
나만 죽었어. 너무 슬퍼.
아니 <laughs> 아니 진짜 무조건 치라서 나 스마 있는 줄 알았는데 덤이다 진짜.
네.
뭐 하는
과연?
뭐야 레트님.
거야?
뭐야?
아니
응? 잠깐만, 쌍으로 좀 이상했는데요?
아,
일로 빠지자.
잠깐만.
안
<laughs> 야, 너무 더 뛰지 마!
안 돼!
<laughs>
나! 도망가! 아, 살리고 싶었어.
가라.
야스오는 에어본이 되면 들어가는
뭐야?
계속 여기에서 어그로 끌어봐!
겁니다. <laughs> 야, 어떻게 거기로 사?
이돈이다. 이거를 못 맞. 아 진짜 대놓고 쓰는데.
여기도 아니고 여기로.
아, 왜 여기로 가냐고.
어떻게 여기로 사?
일로 가야지.
잘했, 잘했어.
아, 정말. 변한 게 없잖아. 역시 나야.